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즐거운 음악 시간입니다. 네, 여러분 2020년도도 얼마 남지 않았죠. 네, 우리 음악 수업 같이 시작한 지 어제 같은데 벌써 헤어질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지금 한 3, 4시간 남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남은 이 시간 어떤 수업을 할까 선생님도 고민 중이에요. 자, 그런데 일단은 이번 시간은요. 일단 여러분 우리가 12월 24일이 크리스마스잖아요. 네. 아, 그러면 크리스마스 캐롤을 배우나? <laughs> 네, 캐롤은 다다음 시간에 배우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12월에는 항상 그 교회나 성당 이런 데서 그 오라토리오, 네, 핸델의 오라토리오 메시아, 예, 메시아는 구원자란 얘기인데요. 예수님을 말해요. 그 메시아를 공연하는 포스터를 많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실 관심이 없어서 그렇지, 예, 포스터 여기저기 붙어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중에 우리가 제일 유명한 할렐루야라는 곡을 우리가 감상을 할 예정인데요. 오늘 감상할 건 아니고요. 사실 이 할렐루야를 감상하려면 여러분들의 또 배경 지식, 여러 가지 배경 지식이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선율을 구성하고 있는 선율에 어떻게 선율이 조직되는지 그 세 가지 짜임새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선율의 세 가지 짜임새, 단선율 조직, 그리고 화성 조직, 그리고 다성 조직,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하는 어떤 이런 영상을 선생님이 예전에 제작을 했어요. 여러분들의 선배들과 함께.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영상을 보시면서 이 선율의 짜임새 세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개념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를 개념 정리를 해놓으면 다음 시간에 우리가 핸델의 메시아 중 할렐루야라는 곡을 같이 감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영상이 짧아요. 그러니까 오늘 좀 가벼운 마음으로 감상이 아니죠. 공부를 하시고, 네, 우리 다음 시간에 할렐루야 같이 감상하도록 해요. 네, 그럼 오늘도 열심히 수업 들어주세요. 화이팅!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선율, 그 아름다운 세 가지 짜임새.
인류에게 처음 음악이 생겨났을 때 사람들은 그저 하나의 선율로 노래를 하였습니다. 그러다 점점 음악의 발전이 이루어지면서 사람들은 하나의 선율을 여러 성부로 나누어 노래와 연주를 하게 되었는데요. 우리는 오늘 하나의 선율, 즉 단선율을 비롯한 선율의 대표적인 세 가지 짜임새에 대하여 알아보고 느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이곳은 어느 중학교의 한 음악 시간. 선생님과 학생들이 열심히 노래를 부르고 있네요.
잠깐, 잠깐! 얘들아, 이 노래는 화성음악이니까 주선율을 다른 선율들이 잘 받쳐줘야 돼. 각각 개성을 가지고 움직이는 다성음악과는 달라요.
선생님, 근데 화성음악은 뭐고?
다성음악은 뭐예요?
그건 선율의 짜임새를 지칭하는 말인데, 선율의 짜임새에는 단성조직, 다성조직, 화성조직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
네.
근데 용어가 많이 낯설지?
네.
선생님이 지금부터 이 선율의 세 가지 짜임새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봐.
네.
네.
첫 번째, 단성조직.
단성조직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듯이 하나로 이루어진 선율을 말합니다. 단성조직으로 구성된 음악의 좋은 예는 바로 여러 사람이 같은 선율을 노래하는 제창 형태인데요. 지금 들리는 중세시대의 그레고리안 성가, 그리고 우리나라 민요 등이 단성 조직으로 이루어진 대표적인 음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다성조직.
다성 조직이란 두 개 이상의 성부가 각각 독립성을 가지고 진행되는 상대적이면서도 서로 어울리도록 작곡된 선율을 말합니다. 다성 조직의 음악은 선율 간 수평적인 움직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각 성부의 뚜렷하고 독립적인 선율의 흐름을 강조하며 음악이 진행되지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돌림 노래나 좀 더 음악적으로 깊게 들어가면 바흐의 푸가와 같은 음악이 이에 해당됩니다. 그럼 다성조직으로 구성된 음악을 잠시 감상해 볼까요?
그럼 다성 조직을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지금부터 친구들이 노래로 불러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뉴질랜드 민요 연가를 다성음악의 형태로 노래하면 느낌이 어떤지 잘 들어보세요.
비바람이 치던 바다
전진한다. 이 마을 저 마을 지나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어린이들 뛰어와서 쳐다봐.
비바람이 치던 바다
전진한다. 이 마을 저 마을 지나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어린이들 뛰어와서 쳐다봐.
여러분, 느낌이 어떤가요? 음악의 느낌이 조금은 복잡하게 들렸지만 각 선율이 독립적으로 진행되며 조화를 이루는 것을 느꼈지요? 이것이 바로 다성 조직의 짜임새입니다.
세 번째, 화성조직.
화성 조직이란 주선율을 담당하는 성부와 그것을 화성적으로 받쳐주는 다른 성부가 결합된 형태를 말합니다. 아래 성부들이 주선율을 화성으로 받쳐주기 때문에 선율들의 수직적인 조화와 균형을 강조하며 음악이 진행되지요. 화성 조직으로 구성된 음악의 대표적인 예는 교회의 찬송가나 대부분의 음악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그럼 화성 조직 음악을 잠시 감상해 볼까요? 그럼 화성 조직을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지금부터 친구들이 노래로 불러보겠습니다. 아까 다성 조직으로 불러보았던 연가를 화성 조직으로 노래할 때는 느낌이 어떤지 비교하며 잘 들어보세요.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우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
여러분, 느낌이 어땠나요? 각 선율들이 주선율과 조화와 균형을 이루며 진행되는 걸 느낄 수 있었나요? 이것이 바로 화성 조직의 짜임새입니다. 또한 작곡가들은 다성 조직과 화성 조직의 구조를 섞어서 음악을 만들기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이 곡 할렐루야도 다성 조직과 화성 조직의 구조가 잘 섞여져 있는 좋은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하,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가 지금 노래하고 있는 곡이 화성음악이니까.
주선율을 잘 살려서 조화로 이루면서 노래하면 되겠네요.
그렇지, 바로 그거야.
선생님, 그럼 우리 다음엔 다성음악으로 된 곡도 한번 불러봐요.
좋아. 그럼 자, 다시 노래 한번 불러볼까?
네.
비바람이 치던 바다.